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스리는 한 걸음, 몸을 조복하는 자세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의 좌법은 단순한 앉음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일직선으로 가꾸어 진리와 마주하는 길입니다. 바른 자세가 곧 바른 마음을 이끌 듯 여러분의 하루가 평온과 조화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좌법만 옳게 하면 모든 육체적인 병은 사라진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앉아서 명상하는 법을 가르치고 계셨다. 한 젊은 수행자가 결가부좌를 제대로 하지 못해 불편한 표정을 지었다. 그는 부처님께 물었다. 세존이시여, 이 자세가 너무 힘들어 마음이 산란해집니다. 정말 이 좌법이 깨달음에 중요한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말했다. 나무를 곧게 세우려면 뿌리가 단단해야 하듯 마음을 바로잡으려면 몸이 먼저 고요해야 한다. 좌법은 단순한 자세가 아니라 내 마음의 거울이니라. 그 후 그 수행자는 결가부좌 자세를 꾸준히 연습했다. 처음에는 다리가 저리고 아팠지만 어느 날 그는 자신의 호흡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것을 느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었다. 지금 너의 마음은 어떤가? 수행자는 미소 지으며 답했다. 몸이 편안해지니 마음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좌법을 바르게 하는 것은 몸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이 둘이 조화로울 때 진리의 문이 열리는 것이니라. 아주 오랜 옛날 인더스 문명의 한 수행자가 고요한 강가에 앉아 있었다. 그는 삶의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기 위해 깊은 명상에 들고자 했으나 마음이 산란하고 몸이 불안정해 명상이 깊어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연꽃의 고요한 모습에서 영감을 얻었다. 연꽃은 뿌리는 진흙 속에 있지만 꽃은 맑고 고결하게 피어났다. 수행자는 생각했다. 내 몸과 마음도 이 연꽃처럼 고요하고 균형 잡힌 자세에서만 비로소 맑은 깨달음의 꽃을 피울 수 있지 않을까? 그는 양발을 교차하고 척추를 곧게 펴며 자세를 잡았다. 이것이 바로 결가부좌의 기원이었다.
이 자세는 이후 인도 요가와 불교 수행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부처님께서도 보리수 아래에서 이 자세로 수행하셨다. 결가부좌는 단순한 신체적 자세가 아니라 번뇌를 끊고 깨달음에 이르는 첫걸음이었다. 밀교 수행에서는 결가부좌를 금강좌라 하여 흔들림 없는 다이아몬드처럼 강하고 굳건한 자세를 의미한다. 특히 밀교 수행자들은 왼발과 오른발을 바꾸어 앉는 금강살타 자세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춘다. 한 밀교 수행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세존이시여, 왜 이토록 엄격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금강좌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상징이다. 네 몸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릴 것이다. 몸이 굳건하면 마음도 굳건해진다. 진정한 수행은 금강처럼 단단한 자세에서 시작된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금강좌를 연습했고 얼마 후 내면의 고요와 강인함을 동시에 느꼈다. 한 마을에 병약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늘 몸이 아프고 마음이 불안정했다. 이를 지켜본 한 스님이 노인에게 말했다. 결가부좌를 해보시겠습니까? 노인은 힘들게 앉았지만 다리가 저리고 불편했다. 스님은 조용히 말했다. 처음에는 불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세가 익숙해지면 몸이 고요해지고 마음도 맑아질 것입니다. 노인은 매일 조금씩 결가부좌를 연습했다. 처음에는 고통스러웠지만 점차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졌다. 어느 날 노인은 깨달았다. 몸이 편안해지니 병도 나아지고 마음의 번뇌도 사라졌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진정 옳았구나. 부처님은 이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다. 몸과 마음은 둘이 아니다. 결가부좌는 단순한 자세가 아니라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하는 수행의 근본이다. 몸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린다. 굳건한 자세는 굳건한 마음을 만든다. 결가부좌는 몸의 연꽃이다. 번뇌의 진흙 속에서 피어나는 깨달음의 꽃이다. 바른 자세는 마음의 거울이다. 마음의 평온은 자세에서 시작된다. 금강좌에 앉아라. 그대의 마음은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해질 것이다. 몸과 마음은 둘이 아니다. 몸의 고요함이 마음의 고요함을 부른다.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 결가부좌는 번뇌 속에서 지혜를 피운다. 몸이 바르면 마음이 바르고 마음이 바르면 세상도 바르다. 금강좌는 단순한 자세가 아니다. 그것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서원이다. 불안한 마음은 방황하지만 결가부좌의 몸은 집에 돌아온 마음과 같다. 바른 자세는 수행의 시작이자 끝이다. 자세가 곧 깨달음이다. 몸을 가다듬어라. 그러면 마음이 스스로 밝아질 것이다. 결가부좌는 내면의 균형이다. 몸이 균형을 이루면 번뇌도 균형을 이룬다. 바른 자세는 마음의 빛을 밝힌다. 흐트러진 자세는 마음의 그림자를 키운다. 금강같이 앉으면 마음은 강물같이 흐른다. 부드럽고 강인하게. 결가부좌는 신체의 수행이 아니라 마음의 수행이다. 몸을 가만히 두면 마음이 깨어난다. 옛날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무리 명상을 해도 마음이 산란하고 집중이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살펴보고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물었다. 너는 명상할 때 어떤 자세로 앉느냐? 젊은 수행자는 몸을 구부정하게 하고 다리를 쭈뼛쭈뼛 꼰 채 자신이 명상하던 자세를 재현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나무를 곧게 세우지 않고 집을 지을 수 있겠느냐? 아니요, 세존이시여. 휘어진 나무 위에 집을 지으면 곧 무너지고 맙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설명하셨다. 마음의 집도 마찬가지이다. 좌법이 흐트러지면 마음은 산란하고 혼란스러워진다. 자세를 곧게 하여라. 허리는 하늘을 받치는 기둥처럼 곧게, 어깨는 구름처럼 부드럽게, 머리는 연꽃 위의 달처럼 고요히 두어라. 부처님은 이어 단계를 설명하셨다. 먼저 두 다리를 바르게 결가부좌하여라. 손은 부드럽게 무릎 위에 두고 손바닥은 위로 향하되 긴장을 풀어야 한다. 허리를 펴되 힘을 빼고 턱은 살짝 당기고 시선은 한 곳에 고정하라. 숨은 깊고 고요하게 쉬어라. 젊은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에 따라 자세를 가다듬었다. 그 후 마음이 한결 고요해졌고 명상이 깊어짐을 느꼈다. 부처님은 덧붙이셨다.
일상생활에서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여라. 걷는 자세, 앉는 자세, 심지어 누워있을 때도 몸을 바로하면 마음도 흐트러지지 않는다. 수행은 명상 시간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니라. 수행자는 큰 깨달음을 얻고 말했다. 세존이시여, 바른 자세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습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진정한 지도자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가르친다. 자세를 교정하는 것은 단순한 몸의 교정이 아니라 마음을 교정하는 첫걸음이기 때문이다. 올바른 좌법은 단순한 신체적 자세가 아니라 마음을 고요히 하고 번뇌를 잠재우는 중요한 수행의 첫걸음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바른 자세는 내면의 평화를 향한 문을 여는 열쇠이며 지도자는 그 길을 비추는 등불이다. 몸이 바르면 마음도 바르고 마음이 바르면 세상도 바르게 보인다. 올바른 자세는 바른 마음을 위한 첫걸음이다. 허리를 펴고 마음의 길도 곧게 하라. 흔들리는 몸은 마음을 흔들고 곧은 몸은 마음을 평안케 한다. 자세를 바로잡는 것은 몸만이 아니다. 그 안에 깃든 마음도 함께 곧아진다. 바른 자세는 수행의 뿌리이다. 뿌리가 곧으면 나무가 튼튼하게 자란다. 앉을 때 자세를 바르게 하면 번뇌가 바람처럼 사라진다. 흐트러진 몸은 산란한 마음을 낳고 곧은 몸은 맑은 마음을 낳는다. 바른 자세에서 출발하지 않는 수행은 배의 돛대가 꺾인 것과 같다. 허리를 펴고 앉아라. 하늘과 땅의 중심이 그대 안에 있음을 기억하라. 몸과 마음은 하나다. 몸을 바로잡지 않고 마음의 평화를 기대하지 마라. 지도자는 바른 몸가짐과 바른 마음을 가르치는 등불이어야 한다. 앉은 자세가 흐트러지면 마음도 흐트러진다. 마음을 먼저 곧게 세워라. 자세는 몸의 언어이고 마음의 상태를 드러낸다. 바른 자세는 평온의 씨앗이다. 그 씨앗을 뿌리면 평화가 자라난다. 몸을 바로 세우는 것은 마음을 닦는 첫 번째 관문이다. 옛날 어느 사원에 한 젊은 수행자가 있었다. 그는 수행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깊은 좌선에 들어가고자 했지만 앉을 때마다 척추가 굽어지고 집중이 흐트러졌다.
통증도 심해져 수행에 전념하지 못했다. 좌절한 그는 어느 날 지혜로운 노스님을 찾아가 고충을 털어놓았다. 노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강한 나무도 바람 앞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뿌리가 깊어야 하고 줄기가 곧아야 한다. 그대의 척추가 바로 서지 않으면 마음도 흔들릴 것이다. 그 후 노스님은 젊은 수행자에게 올바른 좌법을 지도했다. 엉덩이를 단단히 땅에 뿌리내리고 척추를 하늘로 곧게 세워라. 머리 위로 한 줄기 빛이 그대를 관통하듯 기운을 위로 뻗어라. 호흡을 고르게 하고 통증은 흐르는 강물처럼 흘려보내라. 시간이 지나자 젊은 수행자는 점차 자세를 바로잡았고 통증은 사라졌다. 그는 깨달았다. 통증은 내 마음의 혼란이었다. 몸을 바로 세우니 고통도 마음의 한 부분일 뿐이었다. 그는 더 깊은 집중 상태에 이르렀고 노스님에게 감사 인사를 드렸다. 노스님은 말했다. 몸의 건강은 수행의 기초이다. 좌법은 단순한 자세가 아니다. 그것은 그대의 내면을 바르게 하고 고통을 초월하게 만드는 다리이다. 바른 자세가 척추를 세우고 바른 마음이 인생을 세운다. 통증은 마음이 흘러가는 강. 집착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흐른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흐르듯 건강과 깨달음도 하나가 된다. 좌법은 단순한 수행의 자세가 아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 그리고 수행의 완성을 향한 중요한 여정이다. 올바른 자세는 몸을 바르게 하고 바른 마음은 세상을 바르게 한다. 뿌리가 깊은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 곧은 척추가 마음을 평안하게 한다. 몸을 바르게 세우면 마음은 자연스레 바른 길을 따른다. 통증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 바른 자세로 있으면 그 또한 흘러간다. 좌법은 단순한 앉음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고요를 여는 문이다. 척추가 곧으면 마음의 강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몸과 마음의 균형은 수행의 첫걸음이며 해탈의 다리이다. 자세가 흐트러지면 마음도 흐트러진다. 바른 자세는 바른 마음의 거울이다. 고통을 외면하지 말라. 바른 좌법은 고통을 초월하는 길이다. 몸을 바르게 하면 마음의 그림자도 바르게 드리워진다.
바른 자세로 앉는 것은 내면의 평화를 짓는 첫벽돌이다. 몸의 바름은 수행의 뿌리, 마음의 평화는 그 열매이다. 호흡을 가다듬고 자세를 고르면 마음의 고요는 자연스레 찾아온다. 좌법을 통해 몸을 다스리면 마음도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 올바른 자세는 수행자의 빛. 그 빛은 어둠을 물리치고 지혜를 밝힌다. 옛날 한 젊은 수행자가 깊은 산속 암자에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깨닫고자 매일 명상에 힘썼지만 마음은 늘 산란했고 몸에는 통증이 가득했습니다. 그를 가르치던 노승은 조용히 지켜보다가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네 몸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마음의 평화를 얻고자 한다면 먼저 몸의 바름을 찾아야 한다. 노승은 그에게 결가부좌를 가르치고 척추를 곧게 펴는 법을 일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다리가 저리고 등도 아팠지만 노승은 매일 자세를 교정해 주었습니다. 통증을 두려워 말라. 통증은 너의 내면의 그릇을 깨끗이 비우는 과정일 뿐이다. 몇 달이 지나자 젊은 수행자는 몸의 아픔보다 마음의 고요를 더 깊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바로 서자 마음의 잡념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명상 중에 깊은 평온을 느끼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노승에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왜 처음부터 바른 좌법을 강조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몸이 바르면 마음이 바르고 마음이 바르면 모든 것이 바르게 보입니다. 노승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보리수 아래에서 바른 좌법으로 앉아 깨달음을 얻으셨다. 몸과 마음의 바름은 하나이며 그 둘을 통해 진정한 해탈의 길이 열린다. 그 후 이 젊은 수행자는 많은 이들에게 바른 좌법과 바른 마음가짐을 전하며 고통을 넘어선 진정한 평화를 나누었습니다. 바른 자세는 몸의 건강을 넘어 마음의 평화를 여는 열쇠이다. 몸이 고요히 앉으면 마음도 고요히 잠든다. 하늘은 마음속에 펼쳐지고 지구는 그 자리에서 나를 받는다. 척추는 뻗어 산처럼 굳세고 두 발은 땅에 닿아 그 뿌리로 스며든다. 내려놓은 마음, 그 속에서 진리의 빛이 비춰온다.
고통은 흐르고 평화는 찾아온다. 통증이 나를 다듬고 마음은 그 속에서 순수해진다. 부처님, 보리수 아래에서 고요히 앉아 깨달음을 얻으셨듯 나도 이제 이 자리에 앉아 진리의 길을 찾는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건강의 완성을 향해 가며 내 안의 해탈을 깨닫는다. 바른 자세, 바른 마음, 그 속에서 진리가 열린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